아니 물론 옛날보다 요즘 자주 먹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치킨, 아 나도 치킨 먹을 수 있잖아. 나도 배틀그라운드 유저인데 왜 그 치킨 먹었다고 구독 취소하는 건데? 어, 구독 취소하지 마.
저 있다. 봤나? 아, 머리 한 대 맞췄어. 머리 한 대 맞췄어. 야, 별거 없어. 저게 있잖아. 빼꼼샷 저격하는 거 쉬운 게 아니거든. 내가 먼저 이렇게 있잖아. 고개 내밀고 있으면은 무조건 내가 이게 무슨 말, 저봐, 쉬운 거 아니야. 저게 머리를 딱 내미는 순간 머리를 이렇게 가, 가, 카구팔로 맞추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내가 먼저 머리 내밀고 있으면 충분히 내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백전백승이야. 이렇게 먼저 이렇게 고, 고개 내밀고 있으면은 알지 무슨 말인지. 어쭈 드링크 처먹었네. 돌았나 미쳤나. 빨리 쫄 걸렸나. 내밀어봐, 내밀어봐. 봐봐. 밥, 밥. 안해. 배그 안해. 아, 배그 안해. 배그 배, 배그 안 한다 이제. 배그 접는다. 아니야, 그냥 유튜브 접을까? 왜냐? 너희들이 맨날 나를 구독 취소하잖아. 어? 나 구독 좀 해주지. 너희들이 맨날 나 구독 취소하니까 나 이제 유튜브 안 할 거야. 나 배그 접을 거야. 나 게임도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해. 자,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
재민이 형 장점 잘생긴 몸 좋음 돈 많음 잘하는 거 많음 키 큼. 근데 왜 여친이 없을까? 발부? 발, 발부? 발부가 뭐야? 발부? 발부가 뭐야? 발부? 발, 발, 발바닥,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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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가 뭐 있어? 부, 부가 뭐가 있어? 발부가 뭐지? 야 이거 댓글로 좀 달아봐라. 사상 최초 구독자 보고 구독 취소하라는 유튜버. 크크크크. 아니 너가 자꾸 구독 취소한다 그러잖아. 너가 자꾸 말도 안 되는 핑계로 막 구독 취소한다 그러잖아. 나도 속상해서 그런 거야. 속상해서. 나도 구독하라고 싶은데, 구독하라고 말하고 싶은데 너가 구독 안 해주잖아. 그래서 여친은 없다고 이 미친 구독자들 진짜 돌았나 진짜. 야 구독 취소해. 기분 나빠 씨. 형 구취할 건데 그래도 댓글은 꼬박꼬박 달게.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어제 영상 댓글 좀 있으면 일만 개, 일만 개 돌파할 것 같은데 진짜 제발 적당히 해라 진짜. 아니 댓글이 너무 많아 얘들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그 보는 거 힘들어. 좀 제발 좀 하지마 좀 제발 좀 진짜. 야 방금 한글어 그 한국어 자막 뭘로 나왔어? 나 궁금해. 와이 너 경고다. 한 번만 더 치킨 먹으면 구취함 수고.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아니 진짜 <laughs> 나 진짜 진짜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나 배틀그라운드 유튜버잖아. 아니 그러면 치킨 먹을 수도 있지. 멍청한 바보 같은 놈아 진짜 미친놈 진짜. 형 콧구멍이 점점 더 커지네. 아 구취 수고. 아니 콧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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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커졌나? 나 안 커졌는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콧구멍이 커지든 말든 왜 이것 때문에 구독 취소를 하는데. 왜 진짜. 어 진짜 얘네들 어, 이상한 미친놈들 진짜 얘네들 왜 이래 진짜. 아 게임하는 시간이 더 많은 구취 수고. 아니 아니 나는 배틀그라운드 유튜버니까 당연히 게임하는 시간이 더 많아야지. 아 그리고 너도 옛날에 내가 어 내가 댓글 읽는 시간 많다고 막 뭐라 했었잖아. 그래가지고 게임 시간 늘린 건데 이번엔 왜 또 게임. 아니 너희들은 진짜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밤낮 장난하나. 나 완전히 세대스. 이 노래 무슨 무슨 노래인지 아나? 이 바보들아. 너희들이 노래를 아나? 어? 보라돌이 핸드폰 배경사진을 했는데 킬 때마다 놀라서 구취함 수고. 아니 그거 네가 한 거잖아.
네가 한 거잖아. 내가 그 배경화면으로 보라돌이 사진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근데 네가 했는데 왜 네가 킬 때마다 네가 놀래가지고 네가 구독 취소를 하는데? 아니 왜? 아, 여친 없어서 구취함 수고. 아니, 내 여친 없는 거랑 구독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인데? 아니 생기겠지. 어, 좀, 좀 있으면 생기겠지. 아니 아니 생기고 나발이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여자친구가 없는 거 가지고 왜 네가 구독 취소를 하는데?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얘네들 진짜. 풀박이 때문에 구취 수고. 나 풀박이 안 했어. 풀박이 안 했어. 나 지금 나 지금 이거 그냥 평범 평범한 상태야. 그냥 가만히 있어. 풀박이 안 했어 진짜. 편집자 미친 개 진짜 똑같이 미친놈 진짜. 아니 잠깐만, 그리고 풀박이를 했니 안 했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도대체 왜 그것 때문에 구독 취소를 하냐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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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 형 댓글 칠천 개 넘으면 구취 수고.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내가 그걸 하는 게 아니잖아. 너희들이 댓글 달고 있잖아. 근데 왜? 아니 왜? 아니 미쳐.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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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이 주제에 치킨을 먹네 구취 수고. 아니 나는 배틀그라운드 유튜브 모아이지. 제, 재민TV 재민TV 마 재민티비잖아. 그 치킨을 먹을 수도 있지. 아니 물론 옛날보다 요즘 자주 먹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치킨, 아 나도 치킨 먹을 수 있잖아. 나도 배틀그라운드 유저인데 왜 그 치킨 먹었다고 구독 취소 하는 건데? 어 구독 취소하지 마. 형 구독부터 눌러줄게. 흐흐. 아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아니 요즘 이상한 구독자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 돌아버리겠어. 정말 고맙다. 이름 뭐고? 핑퐁 플레이어. 어 탁구 선수구나. 고맙다. 사랑한다 핑퐁 플레이어. 근데 이미 구독 중이네. 구치 수고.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나 진짜 미치자. 그냥 쟁같네 구치함 수고. 아니 왜 니 자기 당이 안 좋은 걸 왜 내 탓으로 돌리고 나를 구독 취소하는데? 어? 아니 저 이해할 수가 없네. 그리고 임마 어 니 아이디 니 꽁도 니, 니 똥꼬 오재미 돌았나 미쳤나 빨래줄에 걸렸나 이 개 진짜 똑같이 미친놈 진짜. 닉네임 바꿔라. 닉네임 바꿔라. 왜 니 똥꼬가 난데? 어? 내가 왜 니 똥꼬인데? 어? 니 똥꼬가 왜 나고 내가 왜 니 똥꼬인데? 미쳤나 돌았나 진짜. 형 M이라서 구치함 수고. 아니 나는 태어날 때부터 M자 이마였다고. 태어날 때부터 M자 이마였는데 왜 그걸 왜 그거 가지고 날 구치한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 아 진짜 얘네들 왜 이래 오늘? 어, 미쳤나 진짜. 어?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진짜. 야 그러지 마라 진짜. 구치하지 마. 구독해. 분명히 말했어. 형 때문에 여친 없잖아. 구치함 수고. 네 여친이 없는 게 왜 내 탓이야? 말해봐. 야 네가 여친이 없는 게 도대체 왜 내 탓이야? 왜? 말해봐. 네가 여친이 없는 게 왜? 왜 내 탓인데? 어? 양말 한 짝 잃어버려서 구치한다 수고. 네 양말을 왜 왜 왜 내 탓인데? 네 양말 잃어버린 게 왜 내 탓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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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너보다 필요 없어. 구독 취소해. 구독 취소 다 해. 야 지금 당장 구독 취소 버튼 눌러. 빨리! 구치 안함 수고. 아 고맙다. 진짜 고맙다. 정말 사랑한다. 닉네임 뭐고? 찍찍삼 찍찍. <laughs> 닉네임이 닉네임이 조금 그렇긴 한데 음. 찍찍삼 어, 구독 취소 안 하는 거 너무 고맙다. 사랑한다. 아 구독 안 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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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뭘 봐? 하, 이제는 오리냐? 어? 이제는 오리냐? 내가 돌아버리겠다 진짜. 나는 닮은 게 와 이래 많노? 어 진짜. 어 오랜만에 모아이 나왔다 모아이. 야 이제 뭐 모아이 닮은 사진 나오니까 반갑다. 야 반갑다. 맨날 이상한 거 나오고 막 보라돌이 사진 나오고 이래가지고 모아이 사진 언제 나오나 싶었는데 야 드디어 모아이 사진 보냈다. 고맙다. 앞으로 모아이로 계속 보내줬으면 좋겠다. 알겠지? 네이버 재민TV 연관 검색어 보라돌이 짤 탈모 돌았나 진짜. 네이버 진짜. 네이버 미쳤나 진짜. 아 네이버 왜 이래 진짜. 어? 아 네이버 얘네들 알고리즘 좀 이상한 거 같아. 어? 내 미치겠네 진짜. 하! 이거 오리 오리 닮은 짤 아니었나? 어? 근데 왜 갑자기 고릴라로 탈바꿈했노? 어? 내가 내가 말했지. 동물로 이렇게 형 얼굴 이게 이거 합성하지 말라고. 너희들은 말을 안 들어 처먹어요 진짜. 어? 많이 먹엉. 감사. 안 감사해 안 감사해. 이거 왜 왜 왜 이런 식으로 합성하는데? 어? 내 돌아버리겠네 진짜. 새 새 진짜. 아우 진짜.
야, 그 와중에 디테일 봐라, 디테일. 새 발, 발을 그렸다. 새 발을 그렸어. 야, 진짜 열심히 한다. 너가 열심히 한다 진짜. 야, 이렇게 열심히 한 시간에 공부를 해라, 공부를. 어? 보지마. 잠깐만, 야, 한국, 한국어 자막 테스트 한번 해볼까? 내가 좀 발음을 똑바로 해볼게.
아니 이거 편집자가 배속으로 했어?
아, 나 원래 발음 똑바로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네. 자, 한국어 자막 테스트 가겠습니다. 가, 나, 다, 라, 마, 파, 사, 아, 차, 차, 카, 타, 파, 하. 어때? 한국어 자막 괜찮게 나왔어? 나왔어? 재밌게 나왔어? 아니, 재밌게가 아니라 좀 정상적으로 나왔어? 어?
아, 나 편집자 미치겠다. 야, 잠깐만 편집자야. 요번 한 번만 배속으로 하지 말고 일 배속으로 정상적인 속도로 한번 해봐라. 오케이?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보자. 오케이? 자, 한국어 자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때? 잘 나왔어? 한국어, 한국어 자막 잘 나왔나? 어?
환란 사와리는 하루 내가 보니까 칸이 자랑 이게 막 풀발 어? 아니, 풀발기는 한국어 자막 잘 나오네? 아, 유튜브 이상해, 유튜브가. 아, 왜 이래 얘네들 진짜. 어? 아니, 미치겠네 진짜. 풀발기 티비. 야, 진짜가. 야, 진짜 유튜브 검색창에 풀발기 티비 치면 나 나오나? 이거 합성 아이가? 진짜 내가 나와? 어? 아니, 아, 유튜브 코리아 왜 이래? 아니, 이거 좀 너무 심하잖아. 나는 재민티비인데, 아니 어느 유튜버가, 아니 모아이 티비 쳐도 내 나오고 모아이 쳐도 내가 나오고 이제는 풀발기냐? 아니, 미치겠네 진짜. 어, 어떡하지? 에, 이거 편집해라. 어, 어 어떡하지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 편집하라 했다. 아니, 좀 편집 좀 해. 밥 먹는 시간에 보는 사람도 있잖아. 편집해라. 분명히 말했어. 이 미친 편집자 진짜. 아니, 월급 올려줬잖아. 월급 올려줬잖아. 너 때문에 어, 재민TV 인기 많아지고 네가 월급 올려달라 그래가지고 월급 올려줬잖아. 편집해라. <laughs> 너도 야나도. 야, 이거 이거 며칠 전인가 일주일 전인가 이주일 전인가 그때 나왔던 짤 아니야? 맞지? 다시 봐도 다시 봐도 재밌네. 아니, 나는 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봤던 짤인가 바, 안 봤던 짤인가 헷갈려. 헷갈려 막 돌아버리겠어 진짜. 심심한데 똥이나 눌까? 야, 심심한데 똥을 왜 누는데? 내 진짜 미치겠네. 제발 내 얼굴 표정이랑 똥이랑 연관 짓지 마라. 분명히 말했다. 곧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진짜 표정. 아, 나 표정 진짜. 아, 나왔다. 편한. <laughs> 내 표정. 내 표정에 이런 자막. <laughs> 아이고. 재민TV 그래도 너희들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 아이가? 맞지? 어, 나는 어, 잠깐만 여담으로 하자면은 생방송 할 때 이게 좀 채팅이 좀 약간 좀 선을 넘는다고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좀 메일을 달더라고. 메일도 주고 댓글도 달고. 근데 형은 이렇게 생각한다. 얘들아, 누구나 어린 시절이 있고 누구나 초등학생, 중학생을 거쳐서 고등학생을 거치고 대학생 되고 성인이 된 거잖아. 근데 어린 나이 친구들은 그렇게 채팅하는 게 재밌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다 보니까 좀 채팅이 좀 선을 넘을 때도 있는데 그거 다 어릴 때 그렇게 하는 거고 다 재민티비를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막 채팅을 선 넘는다고 해서 우리 막 너무 막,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말고 그냥 재민TV 생방송 보고 영상 보면서 즐겁게 보자. 즐겁게. 알겠지? 어린 친구들 그렇게 댓글 단다고 해서 너무 뭐라 그러지 마. 알겠어? 알겠어?
확킬충 입문. 총알 갈고, 그렇지! 총알 갈고 춤추는 거 괜찮다. 언제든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영상을 보낸다는 말은 이 뒤에 뭔가가 있다는 말이잖아. 뭔가가 재밌는 장면이 있으니까 영상을 보낸 거 아니야, 맞지? 누가 들어올 것 같은데?
오! <laughs>
<laughs> 야! 야, 확킬충 입문치고는 정말 잘했다. 야, 근데 이거 아이디를 보면 웃긴 게 있잖아. 전부 다 다른 팀이야. 이 세 명이, 이 세 명이 다 다른 팀이야, 다른 팀. <laughs>
오랜만에 솔로로 간다.
솔로! 에케! 좋았어! 에케, 에케, 캐티드 사이즈! 야, 내 뒤에서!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건방진이! 하늘을 찌르는 녀석! 야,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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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탄! 칠탄! 칠탄 총! 칠탄 총알! 어디 있는데? 칠탄 총알! 아, 칠탄 총 어딨어? 어? 여기 있네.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 돌아버리겠네, 진짜.
야, 내 밑에 있는데? 문 열었다. 아, <laughs> 나 대신 수류탄 던져줘서 너무 고마워. 딸피! 나와 임마! 안으로 들어갔나? 안으로 들어갔네. 아, 젠장할 진짜 씨. 사부장! 아, 그냥 솔커드 할걸. 확킬 마려운데. 사부장! 파쿠르 한다. 가자! 미친 초록공룡 진짜. 나 초록공룡 제일 싫어. 어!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연막탄이 저기 펼쳐져 있네. 간다. 오케이. 어, 왜 안 맞아? 어, 왜 안 죽는데? 아니, 왜 안 죽어? 몇 대를 맞췄는데 지금. 야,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그거 내 거야. 어딨어? 아, 그거 내 거, 내 거. 아, 씨. 저 있다.
봤나? 아, 머리 한 대 맞췄어. 머리 한 대 맞췄어. 야, 별거 없어. 저게 있잖아. 빼꼼샷 저격하는 거 쉬운 게 아니거든. 내가 먼저 이렇게 있잖아. 고개 내밀고 있으면은 무조건 내가 이게 무슨 말. 저봐, 쉬운 거 아니야. 저게 머리를 딱 내미는 순간 머리를 그, 가, 카구팔로 맞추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내가 먼저 머리 내밀고 있으면 충분히 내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백전 백승이야. 이렇게 먼저 이렇게 고, 고개 내밀고 있으면은 알지 무슨 말인지. 어쭈 드링크 처먹었네. 돌았나 미쳤나 빨리 줄 걸렸나. 내밀어봐, 내밀어봐. 봐봐. 밥, 밥. 안해. 배그 안해. 아, 배그 안해. 배그 배, 배그 안 한다 이제. 배그 접는다. 아니야, 그냥 유튜브 접을까? 왜냐? 너희들이 맨날 나를 구독 취소하잖아. 어? 나 구독 좀 해주지. 너희들이 맨날 나 구독 취소하니까. 나 이제 유튜브 안 할 거야. 나 배그 접을 거야. 나 게임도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해. 야, 이거 튜토리얼 생겼는데 튜토리얼? 야, 배그는 왜 튜토리얼이 없어? 야, 재밌겠다. 야, 정 나왔다. 정 나왔다.
하하하하 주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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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이제 내 차례다! 하하하하 확킬! 야, 이거 특성도 있는데? 무기 공격력 증가. 야, 특성이 야 겁나 겁나 많은데? 야, 특성 겁나 많아. 와. 야, 솔로 솔로 모드 가자. 솔로 모드. 어? 야, 새로 나온 캐릭 같은데? 얘 새로 나왔네. 원거리 캐릭 윤건이. 오, 간지 나는다.
어, 뭐야, 바로 앞에서 싸운다고? 야, 바로 죽이자. 바로 죽이자. 바로 죽이자. 어, 쟤 좀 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뒤치기 해야 되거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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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다. 야, 내 거 세다. 내 거 세다. 어딨어? 어딨어? 어, 막는데? 어, 얘, 어, 어, 얘, 어, 얘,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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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애야. 잘하는 애야. 야, 그냥 튀자. 튀어, 튀어, 튀어. 야, 이거 칼이 나를 따라다니네. 이 캐릭 괜찮네.
일단은 사냥에서 레벨을 먼저 하고 시작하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이거 새 캐릭 좋다 이거.
몹들을 몰아가지고 한 번에 빵, 빠방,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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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하, 차, 파, 차. 아, 나 이거, 아, 이, 이, 이 게임 솔직히 재밌는 것 같아. 이 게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차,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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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파, 파. 어, 뭔데 이거? 어, 어, 야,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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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처치 영. 하, 일 킬 좀 하자 진짜. 제발 좀 진짜. 야, 캐릭이 안 좋았어 내가 볼 때는.
이 캐릭 괜찮네. 야, 이거 새 캐릭 좋다 이거.
하, 얘는 생긴 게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왠지 셀 것 같지 않나? 어? 제알로 제, 제로 한번 해보자. 이, 일, 오픈!
The gates are now open.
일단 제일 멀리 가자. 제일 멀리. 삼, 이, 일. 몹 나올 거야. 이 근처에서 레벨업 하고 안으로.
Let the battle begin.
오케이.
Day is breaking.
레벨업 하고 안으로 들어가자. 오, 얘 세다! 몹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잡는 게 유리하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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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센 거 같아. 얘 지금 내가 레벨이 십사고 얘네들 몬스터가 레벨 이십일이잖아. 근데도 얘네들 다 잡고 있잖아. 얘네들 잡으면 경험치 많이 오를 것 같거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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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벨 이십! 파! 파! 확킬! 레벨 이십일! 야, 이거 레벨, 이거 보스를 잡아야 빨리 오르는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야, 아, 아이템 좋은 거 떨어졌다. 야, 잠깐만, 내 뒤에 발자국 소리 들리는데? 야, 쟤 뭔데? 쟤, 야, 쟤 왜, 쟤, 쟤 왜 지금 내, 어!
어! 어! 어! 어! 어, 얘 너무 세! 너무 세! 움직여! 움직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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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얘 왜 이렇게 세?
On me.
야, 얘 너무 센데? 나도 이걸로 할까? 근데 이게 세 보여. 스킨 바꾸자. 혁명의 불꽃.
Now it's my turn.
오케이. 야! 얘가 아까 셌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이번에는 일 등 한번 해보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저번에 일 등 했잖아, 이걸로. 한중일 대회에서. 이제는 노하우가 생겼어. 무조건 말 타고 멀리 가가지고 안전하게 사냥을 하고 아이템 먹고 스킬 레벨 올리고 레벨업 한 다음에 그때 그때 전투를 전투를 시작해야 돼. 이해했나?
이야! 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 따라.
야, 얘, 얘 진짜 세네. 얘 원콤 나잖아, 원콤. 얘 원콤 나는 애네. 진작 얘로 할걸. 씨. 봐봐, 한 대에 피가 다 깎이잖아 그냥. 어? 얘는 뭐야? 상인? 야, 멈춰 멈춰 임마. 상인? 아니 멈추라고. 아니 멈추라고. 어, 야, 전설! 전설 무기! 전설 무기!
Legendary equipment acquired.
야, 무기 바꿨어. 야, 잠깐, 누구 온다, 누구 온다.
The barrier is shrinking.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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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저 앞에 누구 있다. 죽이자. 레벨 십삼! 내보다 낮아! 내보다 낮아! 스킬! 됐어! 죽였어! 야, 정말 사람이지? 오케이. 어, 쭈구리.
나 전설무기야, 전설무기. Nice! 이 kill! 아이템 겁나 많아 얘. 우와! 우와, 레벨 이십사. 야, 이번에 뭔가 느낌 있다. 야, 템 겁나 많이 먹었어.
Dusk is falling.
우와! 야, 느낌 왔다. 야, 지금 자기장이 마을로 잡혔는데? 자기장이, 어, 이거 자기장 아픈데? 어, 야, 잠깐, 내 앞에 사람 아이가? 야, 잠깐만, 일단 싸우지 말자. 일단 싸우지 말자.
The next safe area has been secured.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야, 지금 자기장이 가운데 잡혔어. 마을에 잡혔어.
I could fight two at a time, with strength to spare.
이거 존버하다가 애들 싸우다 지쳤을 때, 지금 싸우고 있잖아. 지금 소리 들리지? 싸우다 지쳤을 때 그때 몰래 들어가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I could fight two at a time, with strength to spare.
야, 싸운 소리 들린다. 저 위에서 싸우네.
The barrier is shrinking.
잠깐만, 잠깐만, 길을 모르겠는데. 오케이. 숨어야 돼. 싸우면 안 돼, 일단. 싸우면 안 돼, 알겠지? 여기가 자기장이거든, 지금. 야, 싸우는 소리 들린다. 어서 싸운다. 잠깐만. 위에서, 위에서. 지금! 엄마! 어, 어, 너무 아프다, 얘. 어, 잠깐만. 어, 어. 일단 피 채우고. 자기장 아니야, 괜찮아. 자기장 아니야, 괜찮아. 일단 피 채우고 다섯 명 남았거든. 네 명 남았어, 이제.
Good, good.
마지막에.
Outstanding.
어, 이거 뭐야? 확킬? 아니, 아, 아니, 경비원 때리면 안 되지. 아! 아, 경비병 왜 때려? 경비병 세단 말이야. 얘네들 어딨어, 근데? 야, 연막탄! 연막탄 폈어!
The next safe area has been secured.
연막탄! 이 안에 있자, 그냥. 이 안에서 경비병 열로 유인하고 나는 밑으로 떨어져. 나는 밑으로 떨어져. 오케이. 일단 버티자. 일단 버텨. 어, 깜짝이야. 어! 아, 경비병이잖아!
Bloody hand.
어, 경비병 죽었어. 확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Nice! 삼 kill! 삼 kill! 섬광탄!
Legendary equipment acquired.
섬광탄! 어! 어, 잠깐만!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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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Barrier is shrinking.
아직! 세 명 남았잖아. 싸울 때까지 기다려. 피 채우고. 오케이, 일 대일. 일 대일. 싸우자! 아니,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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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Won't forget this humiliation.
아, 이게 존버를 하면 안 되는구나. 그냥 싸우고 kill하고 해서 레벨업을 계속 올려야 되네. 그냥 존버하면 안 되네. 야, 이 게임은 존버하면 안 되네. 그냥 무조건 싸워서 많이 죽이고 템 많이 벌어가지고 성장해서 그냥 찍어 누르네, 딜로. 안 해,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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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